안녕하세요. 당신의 탈모주치의 모나라입니다. 하루에 커피 몇 잔이나 드시나요? 탄산음료나 주스 혹은 에너지 드링크는요? 건강관리의 시작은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에부터 시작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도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여러 대사질환과 성인병들이 생기고 있고 암 발생도 증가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발생하는 암의 종류도 달라지고 그런 기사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만큼 먹는 음식이 매우 중요하다는 이야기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탈모를 악화시키는 음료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미국 플로리다의 내과 전문의가 탄산음료나 에너지 드링크가 남성의 탈모를 촉진할 수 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탄산음료는 설탕과 첨가물이 많아서 몸속 호르몬 균형과 혈액순환을 방해해 염증을 일으키고, 고카페인이 함유된 에너지 드링크와 커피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를 증가시키는데, 이렇게 증가된 코티솔 수치와 당의 조합은 정신적으로도 불안감을 증가시키고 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해서 높은 스트레스를 유발한대요. 그래서 그 결과 염증이 증가하면서 탈모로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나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수가 안 좋다는데 같이 먹으면 더 안 좋다는 말이거든요. 이런 음료가 왜 안 좋은지 일단은 근거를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수를 살펴보면 지난 2023년 중국 칭화대 피부과 연구팀이 1000명을 대상으로 설탕이 들어가 있는 음료에 대해서 조사하고 탈모 상태를 확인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그 결과를 보면 일주일에 7번 이상 단 음료수를 섭취한 남성들은 그렇지 않은 남성들보다 탈모 확률이 3배나 더 높았습니다. 연구진은 또한 동물 실험을 통해서 설탕 섭취가 신체 대사를 방해하고 모낭이 성장하고 복구하는 과정에 지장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단 것을 지나치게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분비가 급등하게 되고 인슐린에 대한 몸에서 저항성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체내 염증 반응이 활성화된 산화 스트레스 호르몬이 넘쳐나게 되고 체내 호르몬 분비에 결국 영향을 일으켜 결국에는 직간접적으로 DHT라는 물질을 증가시킵니다. 이 DHT는 탈모의 원인이 되는 물질인 거 알고 계시죠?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 탈모를 악화시켜서 모발이 가늘어지고 더 많이 빠질 수 있도록 이런 과정을 유발한다고 그래요. 또 최근에는 마이크로바이옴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는 뭐냐면 우리 장에 유익한 미생물들이 살고 있고 이런 유산균들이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그런 이론이거든요. 지나치게 단 음식을 먹게 되면 이러한 미생물들이 사는 환경이 변화하면서 미생물의 종류나 비율, 숫자 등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정상적인 미생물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탈모뿐만 아니라 소화관 혹은 위장 문제 또는 피부 트러블 등 다양한 문제들을 유발하게 된다고 하네요. 결국 설탕이 많이 함유된 탄산음료수나 주스, 단 음식들이 탈모에 좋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커피는 어떻게 될까요? 카페인이 들어있는 대표적인 음료수가 커피죠.
이런 커피와 에너지 드링크를 자주 섭취하게 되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되는데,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 몸의 회복과 세포들의 성장이 일어나게 되는데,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이런 과정이 악순환되면서 모발의 성장을 방해한다고 그래요. 또 위장관계가 상하게 되면 정상적인 음식물 섭취나 영양분 섭취가 떨어지게 되고, 또 이런 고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결국은 모낭으로 가는 영양 공급을 방해하고 헤어 컨디션도 안 좋게 만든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커피를 많이 섭취하는 거, 카페인 음료, 그리고 자주 먹는 탄산음료와 주스는 기본적으로 건강에도 좋지 않겠지만 탈모에도 좋지 않다는 것들이 이번 기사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커피나 탄산음료 한 번도 안 마시고 살 수는 없잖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너무 과하지 않게 어쩌다 한 번씩, 커피 같은 경우는 하루 한 잔까지는 괜찮다고 하니까 너무 겁내지 말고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카페인 샴푸와 먹는 카페인과는 또 다른 이야기니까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하루에 커피를 2잔 이상 드시거나 카페인 음료수 혹은 이런 탄산 음료를 매일 하루에 한 캔 이상 섭취하시는 분들은 모발이 빠지고 탈모가 악화될 수 있으니까 먹는 걸 줄이시고요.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가까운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알람, 구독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설정해 주시고요. 궁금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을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